둘, 셋, 넷. 또 밤새도록 춤을 춰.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밤 빰. 그래 그렇게 더 빠르게 VIVACE.
아, 잠깐만. 지금 여기 일, 이, 삼 번이 다 나온 거예요?
네.
어, 근데 다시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 시계추 안무, 그리고 그래 그렇게, time loop 이렇게 나눠서.
아, 네네네.
네, 그럼 시계추 안무 한번 보여주세요.
둘.
시계추 포인트가 시작.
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밤 빠바밤.
이제 그래 그렇게.
셋, 그래 그렇게 더 빠르게 비바.
넷. 그다음 time loop.
셋, 넷. VIVACE.
오. 아니 그럼 마지막 마지막에 그 time time loop가 이거예요? 뭐예요?